안녕하세요. 9월 모의평가 영어 총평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주혜연입니다. 여러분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마 이번 시험 기분 좋게 채점하고 지금 총평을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너네들한테 내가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작은 승리에 취하지 말라. 목표를 이루기 전까지는 멈추지 말라. 진짜 너의 것을 향해 끝까지 걸어가라. 지난 6월 모의평가 기억나? 그거 보고서는 막 망했다고 눈물 흘리고 있을 때 뭐라 그랬어? 반드시 난이도 조정이 있을 거다. 그러니까 절망할 필요 없다. 라고 이야기했지? 이번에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반드시 난이도 조정이 또 한 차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들뜨지 말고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합격까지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세한 문항에 대한 설명은 별도의 해설 강의에 담았고 이 시간에는 전반적인 이야기만 함께 나누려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전체 난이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작년 수능이나 육모에 비해서 쉬웠어요. 특히나 이번 6월 모의평가랑 비교를 했을 때는 굉장히 많이 쉬웠다. 그래서 오답률의 추이만 보더라도 육모 같은 경우에는 88, 85, 83, 82, 80 이랬단 말이야. 오답률 1위에서 5위까지가 다 80%대였다고. 자, 근데 이번엔 어때? 오답률 1위부터가 79%지. 그래서 79, 74, 69, 67, 66. 확연하게 난이도 차이가 보인다 라고 볼 수 있고, 사실은 작년 수능이랑 비교했을 때도 비교적 더 쉽게 풀리는 느낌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답률 자체를 놓고 보자면은 오답률 1위에는 비교적 큰 차이가 있지만 그 이후에는 대동소이한 걸로 보이거든요. 어쨌든 전반적으로 상당히 쉽게 출제된 시험인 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찰랑찰랑 공부하면 당연히 안 되지. 이거보다는 어렵게 출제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 난이도에 맞춰서 연습을 해야 너네가 수능날 당황하지 않고 실력 발휘를 잘 할 수 있다는 얘기는 꼭 하고 싶었어. 자, 그러면 보다 구체적으로 소재, 지문, 선택지 나눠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소재면에서 보면 소재 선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인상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소재의 추상성을 좀 낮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그리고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됐구나라는 평가를 받기 위해서 상당히 소재를 많이 통제했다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글을 읽으면서 어머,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얘기네. 이렇게 낯선 이야기는 처음이야. 이런 지문은 아마 없었을 걸로 보여요. 자, 그 다음에 지문의 길이 측면에 있어서도 일단 한 지문을 구성하는 단어의 개수도 줄었고요. 그 다음에 한 문장의 호흡도 비교적 짧은 편이라 너네가 수월하게 읽을 수 있었을 거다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 지문당 단어 수가 소폭이지만 감소한 걸로 보이고, 자, 그 다음에 선택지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일부 빈칸 문제에는 여전히 매력적인 오답이 존재하긴 합니다만 지난 6모랑 비교하면 많이 줄었지. 그지? 그래서 지문을 다 이해하고도 선지 가서 틀렸어요 라고 하는 비율이 확연히 줄었을 거라고 선택지의 매력도 측면에서도 감소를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요인들을 함께 만나면서 비교적 시간도 여유 있게 느꼈을 것이고 문제도 술술 잘 읽힌다고 생각을 했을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맞지는 못한 친구들이 많을 거 아니야. 자, 왜 그랬는지 유형별로 조금 더 자세한 얘기 좀 해볼게. 일단은 제일 많이 틀렸던 문제가 이 문맥상 어휘 문제였거든. 사실 생각을 해봐봐. 우리가 문맥상 어휘 문제를 가장 어려운 유형이다, 초고난도 유형이다, 이렇게 분류하진 않잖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답률이 높았던 데에는 이유가 있지. 그 이유가 뭐냐면 네가 글의 전반부는 잘 이해한 거야. 어? 이해가 잘 되네. 읽어보니까 인간은 생각보다 그렇게 합리적이고 막 깊이 생각하는 존재가 아니라 비이성적이고 순간적인 판단을 내리는 존재란 내용이야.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신감이 붙은 거야. 그지? 그래서 전반부 내용을 이해한 걸 가지고 여기가 4번 선택지였거든. 4번 선택지에 내려가면서부터는 어떻게 했냐면 이 문장을 자세히 읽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선택지 부분만 아마 읽었을 거야. 그래서 어떻게? 잘못된 추론에 덜 빠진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인간은 비이성적인 존재고 우리 인간은 막 순간적인 판단을 내리니까 잘못된 추론에 더 많이 빠지지 덜 빠진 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틀렸다는 거야. 근데 사실 이 문장에서는 소폭의 전환이 일어나지. 우리 인간이 비이성적인 존재인 건 맞는데, 근데 우리가 우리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잘 이해하면 그러면 이제 이런 어떤 오류에 덜 빠질 수 있어. 이렇게 내용이 흘러가는 거였는데 이 앞부분은 잘 보지도 않고 그냥 밑줄 친 부분 위주로 풀었다는 거. 절대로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어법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치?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는 꼼꼼하게 읽으면서 내려가야 돼. 최소한 아, 이게 확실히 정답이야 라고 하는 포인트가 나올 때까지는 그 문장에 밑줄 있는 부분만 읽는 이런 우를 범해서는 아니 된다. 자, 그 다음 오답률 2위는 빈칸 34번 문제입니다. 빈칸 34번 문제는 전통적으로 늘 어렵지. 늘 어려운데, 자, 근데 이 문제는 해볼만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 왜 그런가 보자. 너도 아마 지문을 읽으면서 전반부의 내용은 충분히 이해를 했을 거야. 루소가 이야기하기를 인간의 자기개발이라고 하는 건 사회적인 과정으로 반드시 다른 사람의 관여가 필요하다. 나 잘 이해했어. 아니, 근데 왜 빈칸은 틀렸지? 이렇게 생각했을 거야. 맞지? 자, 일단은 매력적인 오답이 어디로 많이 이동을 했나 봤더니 기가 막히게도 2번으로 가장 많이 이동을 했더라고. 2번 선택지가 뭐야? 문학작품을 통한 자족의 개발.
일단 이 지문 속에 로빈슨 크루소라는 문학작품 이야기가 잠깐 나오죠. 그리고 자족이라는 단어가 한 번 등장을 해. 근데 이게 굉장히 인상 깊었나 봐. 그래서 너가 어떻게 했냐면 나 지문 속에서 본 단어들의 조합이 여기 2번에 싹 다 들어가 있네. 그러니까 나는 2번을 골라야지. 이렇게 움직였다고밖엔 볼 수가 없다. 왜냐하면 전반부 내용을 지금 제대로 포괄하고 있지도 못하거든. 2번 선지는. 맞잖아. 그치? 자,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34번은 미뤄뒀다가 막판에 찍어서 틀린 거라면 기왕 찍을 거 지문 안에서 언급이 제일 적었던 선택지를 차라리 찍으세요. 얘는 지금 문학작품 이야기도 그렇고 자족, 개발, 지문이랑 겹치는 단어가 너무 많잖아. 이런 애들은 오답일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거. 뭐 어쨌든 내용을 이해하고 다시 보면 택도 없는 답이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선택지 1번이나 4번도 극히 매력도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1위로 많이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기 위한 철학적 연구가 필요하다. 철학적 연구의 필요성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거든. 그 다음에 5번, 투쟁을 통해 자립적인 사람을 만든다. 자립적인 사람을 만드는 거는 사실 반대에 가깝지. 다른 사람의 관여가 필요하다는 게 글의 내용이었으니까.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아마 34번을 맨 뒤에 푸는 걸로 배치를 했을 거고 시간도 없으니까 그냥 지문 대충 훑어보다가 겹치는 단어 몇 개 가지고 답을 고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반면에 나는 대충 이 정도까지는 이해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답을 골랐어요 라고 하면 그 친구는 아마 emotional attachments, 정서적인 애착이라는 표현이 왜 나왔을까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그랬을 것 같아. 자, 근데 지금 보면 요 글에 그런 내용도 나오거든. 이 다른 사람의 관여가 필요하고 여기에서의 핵심은 친절이야. 그러면서 친절이라는 거를 통해서 뭐 다른 사람과 공감을 이루고 이런 내용이 등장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유추해 보건대, 아, 다른 사람의 관여에 있어서의 핵심이 친절. 그러니까 이거를 정서적인 애착으로도 풀어볼 수 있겠구나. 요렇게 연결시켜서 차근히 전개해 나갔으면 오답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아쉬움이 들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얻어야 된 교훈은 뭡니까? 34번도 이제 해볼만 하겠구나. 무조건 제끼지 마시고 시간 분배를 잘해서 한번 도전해 보기를. 물론 도전하기 전에 충분한 연습이 있어야 되겠지. 남은 기간 동안에 빈칸에 투자하는 시간을 조금 더 늘려도 괜찮겠다. 자, 그 다음 글의 순서 문제 36번 문항입니다. 자, 사실은 순서 문제, 삽입 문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글의 논리 구조 중에 하나가 대조의 구조지. 근데 그것만 알았어도 사실 오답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았을 것 같은데 하는 아쉬움이 좀 들어. 일단은 A를 보세요. 그러나 완전히 새로운 것을 이해하려고 한다면, 그럼 이제 앞에는 반대가 와야 되잖아. 그럼 얘는 완전히 새로운 게 아니라 아주 약간만 새로운 건 거야. 그래서 보면 B와 A가 확실히 정반대로 대조를 이루고 있어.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해야 돼? B, A를 무조건 묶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답을 내더라도 내가 BAC까지는 이해할게. 근데 CAB는 진짜 아니잖아요. 근데 가장 많은 오답이 4번으로 이동했다는 이야기는 이 근본적인 어떤 대조의 원리조차 이해 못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자, 그러면 C가 맨 앞에 와야 되는 건 왜 그렇습니까? 라고 하면 사실을 축적한다는 표현이 나오거든? 그럼 사실을 그냥 단순히 저장한다는 거나 축적한다는 거나 같은 맥락이잖아. 그치? 그런 의미에서 우리 끝말잇기의 법칙에 따라 C가 제일 앞에 오겠네라는 것도 비교적 쉽게 찾을 수 있단 말이야. 어려운 문제는 전혀 아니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아, 이거보다는 난이도가 좀 상승할 거에 대비해서 순서 문제는 연습하는 게 필요하겠구나. 내가 이것마저 틀렸다면 지금 전형적인 출제 구조도 잘 이해하고 있지 못할 수 있다. 여기에 대한 패턴 연습이 필요하다. 이렇게 진단 내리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오답률 4위 빈칸 33번 문항을 보자. 자, 아마 중위권 이상의 친구들은 지문 내용은 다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행자가 별로 많지 않은, 즉 다시 말해 이동이 아니라 머무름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을 때에는 도시의 질이 높아서 그런 거다. 도시의 질이 높다는 이야기는 사람을 그 자리에 막 머무르고 싶게 만드는 어떤 굉장히 훌륭한 요소, 유혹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이다. 근데 요게 글의 내용이고 여기는 잘 이해했을 거란 말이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오답이 2번으로 갔지. 공공장소가 이미 점유되어 있기 때문에. 말도 안 되잖아요. 이미 사람이 꽉 차 있어서 그래서 그 자리에 머무른다는 거야? 아니잖아. 근데 왜 2번을 골랐을까? 다른 정답이 없다고 생각을 했을 거야. 그리고 아, 공공장소 얘기는 지문에 대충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정도의 근거를 갖고 2번을 선택했을 겁니다. 그럼 왜 정답이 없는 것처럼 보였을까? 선택지 1번에 도시의 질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표현 대신에 inviting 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 근데 너네는 invite 하면 뭐만 알고 있어? 생일 파티에 초대하는 거, 초대한다 라는 의미로만 알고 있지. 우리를 자꾸 불러들이는 거니까 그만큼 매력적이다 라는 의미인데 이 단어를 몰라서 결국은 틀린 거잖아. 이 제일 억울한 거 아니에요? 시간은 시간대로 쏟아가지고 지문 다 읽고 그 다음에 내용도 다 이해했는데 결국은 선지 단어를 몰라서 틀리는 거잖아. 이런 일은 있으면 절대로 안 된다. 됐어? 우리 출제할 때 지문에 있는 모든 단어를 통제하긴 힘들지만 선택지는 출제자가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택지 안에 모르는 단어가 있다 하는 순간 단어의 심각성을 좀 느끼고 남은 기간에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 나름의 특단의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괜찮아?
자, 그 다음에 문장 삽입 문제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가장 오답률이 높았던 게 38번 오답률 7위인 문장 삽입 문제였는데 얘도 앞선 글의 순서 문제랑 마찬가지로 정확한 대조의 구조를 이용하고 있지. 전형적인 패턴을 활용했다는 이야기. 그래서 지금 로봇이 블록이랑 자기의 팔을 구별할 수 있는 경우와 그 다음에 구분하지 못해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가 끝없이 쫓아가는 경우 요렇게 두 개가 지금 대조를 이루고 있거든. 그래서 이 대조를 이루는 두 쌍이 요렇게 앞뒤로 연결돼야 되겠구나. 요렇게 해서 풀 수도 있고 설사 그걸 몰랐다 하더라도 지금 요 하얀색 문장들만 보면 내용의 단절이 생기지. 왜? 아니 이제 구별할 수 있다며. 그러면 좋은 거잖아. 근데 갑자기 목표물에서 멀어진다라는 부정진술이 나오지. 그래서 이거 이상하네. 중간에 뭐가 빠졌구나라고 알 수 있어야 돼. 단서가 양쪽으로 주어져 있잖아요. 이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역시나 여기에서 오답을 냈다면 아, 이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라기보다는 나 어쩌면 이 문장 삽입 문제를 푸는 패턴 자체를 잘 모르나 봐. 문제 유형을 패턴화해서 연습할 필요가 있다. 됐니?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법성 판단 문제 29번 문제였고 오답률이 그렇게 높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나올 거야 라고 예상하는 전형적인 어법 개념들이 그대로 출제되었기 때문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뭐야? 분사, 그 다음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 주어 동사 수일치, 병렬구조, 주격관계대명사 맨날 나오는 애들이 또 나왔잖아. 거기다가 문장도 그렇게까지 복잡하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월히 풀 수 있었을 거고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나 어법은 약한 것 같아서 그냥 무조건 제껴뒀는데 이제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 그치? 우리 길게도 아니고 한 이틀 정도 날 잡아서 이 빈출 어법 개념들 딱 잡고 정리하면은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 이번에 추석 특강으로도 준비해 볼 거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이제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갖잖아. 거기에 맞춰서 연습만 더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이제 9모 이후에 우리는 학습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이냐. 아마 그동안 문제풀이 전략을 이렇게 갖고 간 친구들이 많았을 거야. 빈칸 3점 2개 무조건 제끼고, 아, 나는 순서 삽입 약하니까 이거 제끼고, 그러면 차 떼고 포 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절대로 원하는 등급이 안 나왔었잖아. 근데 이번에 시험지를 보니까 어때? 충분히 할만하지? 그래, 이제 버리는 전략 그만하시고 하나씩 둘씩 챙길 수 있는 건 다시 내 품으로 가져와야지. 그래서 2주 완성 시리즈 중에 빈칸, 순삽 두 권이야. 2주, 2주, 4주. 아니 4주 다 안 해도 괜찮아요. 1주 1주씩만 정리해도 패턴이 충분히 보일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의 연습을 그동안 좀 소홀히 했다면 그러면 이젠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 약점 유형 공략을 제외하고는 이제 무조건 실전 연습이지. 무조건 실전입니다.
그리고 특히 듣기가 포함된 풀세트로 너가 풀어봐야 듣기 하면서 독해 문제는 몇 개나 풀고 어떤 순서로 풀 건지 전략을 정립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우리 블루밍 월간지가 10회분, 이번에 새로 나오는 블루밍 모의고사가 3회분입니다. 얘는 이제 다음 주 정도에 아마 여러분이 받아볼 수 있을 건데 다 합치면 벌써 13회분이잖아요. 그치? 차고 넘쳐. 그러니까 실전 연습은 우리 절대로 게을리하면 안 된다. 난 이렇게도 표현을 하거든. 너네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쌤, 제가요 좀 기복이 심해요. 그래서 어떤 문제, 저랑 합이 잘 맞는 문제는 막 술술 풀리고 등급도 엄청 잘 나오는데요. 딱 볼 때부터 이거 뭔가 나랑 잘 안 맞아. 이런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읽는 족족 다 튕겨져 나와가지고 막 등급이 몇 개씩 내려가고 그래요. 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자, 요런 친구들은 약간 문제풀이에 맷집이 부족한 거야. 그지? 일단 원투 펀치가 좀 들어와도 버텨내는 힘이 있어야 돼. 잘 안 읽혀. 아, 그래도 괜찮아. 나 이런 문제도 많이 풀어봤어. 그래도 내가 답은 찾을 수 있더라고. 요 연습을 해야 되는 거거든. 이제 그렇게까지 되려면 결국 문제풀이의 경험치를 많이 가져가는 수밖에 없다는 거. 됐니? 너무 다행인 건 우리한테 그래도 아직 70여일의 시간이 남아있다는 거. 그러니까 아, 이거밖에 안 남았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 이제 진짜 70일짜리 수험생활을 오늘부터 새로 시작하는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합격까지 달려가면 어떨까? 자료실에서 이 세부 문항 분석지 출력하셔가지고요. 이제 여기서 엉덩이 떼지 말고 바로 이어서 해설 강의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해설 강의에서 또 봅시다. 안녕!